잘 찍어봐. 예.
아니, 나, 아, 나 진짜, 나 진짜 영상 찍고 싶어.
가자, 가자, 가자. 나 찍어줄게.
찍어줘. 아니.
<laughs> 내가 찍어줄게. 그렇게 원했다면야 뭐.
청벽에 밑이 쫙 이렇게 터지거든?
응.
야경이. 어, 어, 약간 여기 화성 투어.
네, 가이드시고요.
여기는 지금 유네스코에 어?
오, 우와, 유, 유네스코.
등재가 돼 있는
우와.
신기해하고 있는 좋은
어. 쪼꼬미. 어. 초코칩.
저 보이면 이제 성곽이 이렇게 쭉 보이는 거지.
우와.
성곽 안 봤지만.
안에 사람들 씨알오 보임?
오, 오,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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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그치, 보이지, 보이지. <laughs>
오케이. 오! Hi. 넌 누구냐?
왜 인사, 왜 인사를 안 해?
넌 누구냐? <laughs>
누구죠?
우와.
우와.
Amazing.
다시 내려온다. 어. Hello, guys.
자, 이제. Hi.
좋아.
<laughs> We're going to Mars.
We're going to Mars.
No, we are in Mars.
Oh, we are in Mars.
<gasps> 이야, 이렇게 하면은 저기 위에
도시가 보이시나요?
성벽. 어, 어이.
우와. 너도 찍어줘야 돼, 이준이.
괜찮은디?
넌 많이 찍어서 괜찮아?
어. 어, what?
이거라도
보시오.
지나갑니다.
<laughs> 머리 끝에만 보여.
지나갑니다.
이만큼만 보여. 이유를 말해줄게.
와, 저 끝에도 그건가?
뭐? What? What?
너 이런 친구였어?
어, 오늘 왜 버스가
나와? 눈치 게임인데? <laughs> 타이밍 잘 잡아야 해.
어, 나 진짜 못할 것 같은데?
할 수 있어.
오! 야,
약간, 약간 포기했어.